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허리 마사지기. 허리 통증 때문에 고민하다가 찾아보니 원하는 제품은 비싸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마사지기, 가열 기능까지 있어서 진짜 편해요. 여러가지 모드로 조정 가능하고 Type-C 충전도 되어 휴대성도 good good. 색상도 블랙과 그레이로 깔끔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저렴하게 구매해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어요. 허리 아프신 분들께 강추드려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닥터콜린 의료용 허리보호대. 허리가 아파서 고민하던 중에 이 복대를 찾았는데 진짜 대박이에요. 허리를 확실히 지지해주고 착용감도 편안해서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. 헬스할 때도 꼭 착용하고 하는데 복압 교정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외출할 때도 부담없이 착용 가능하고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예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발 공기압 다리 마사지기. 다리 피로가 너무 심해서 마사지기를 찾아보니 비싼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제품, 혈액순환과 림프 배수까지 도와주고 근육 이완까지 가능하니 정말 신세계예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사용하기 편해서 티비 보면서 사용하기 딱 좋답니다. 큰 사이즈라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집에서 스파처럼 힐링할 수 있어요. 저렴한 가격에 이런 효과를 누릴 수 있다니 초강추드려요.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